자, 잘 지내고 있죠? 에, 지금 이게 우리 이제 원가 회계 또는 관리 회계의 과목을 그 인터넷으로만 강의한다는 게 이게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뭐 강의해야 되겠지만은 배우는 사람 입장에서는 많은 실습을 해야 되고 또 교수 입장에서는 그 학생들이 어떻게 습득하고 있는가도 일일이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어, 그러나 이 코로나십구 사태에서 이렇게 인터넷 강의를 또 할 수 있는 것도 사실은 또 다행입니다. 우리나라가 그만큼 아이티 기술이 발달했기 때문에 이것도 가능한 거예요. 어, 내 얘기를 좀 하면은 팔십 년대 때는 우리나라가 소위 민주화 운동 때문에 데모가 엄청 심했었어요. 학교 가면 매일 최루탄이고 또 뻥뻥뻥뻥 소리 나고 강의실에 막 최루탄 들어오고 그런 학생들이 다 막 도망가야 되고 이런 환경에서 한 학기가 보통 한 십오 주, 십육 주 하면은 그냥 그 정상적으로 수업한 것이 뭐 한 네 번, 다섯 번 정도밖에 안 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 사 학기 내내. 어, 내가 지난주에 얘기했지만은 교수는 소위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데 있어서 가이드 역할만 할 수 있는 것이지 그 이상의 것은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배운 시간보다 훨씬 몇 곱, 두 곱, 세 곱 이상의 노력을 투자해서 그 분야의 것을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팔십 년대 때는 학교 수업을 열여섯 시간을 듣는다고 하면 한 서너 시간 듣고 나머지는 내가 다 도서관에서 아니면 집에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또 그렇게 다 체험적으로 자기가 직접 공부를 하고 습득을 해야 오로지 내 것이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게 뭐 학교 가서 강의를 안 듣기 때문에 수업이 잘 안 된다, 습득이 안 된다 하는 얘기는 일종의 핑계일 수밖에 없어요. 어, 그리고 어, 처음에 내가 이제 관리 원가 회계 얘기할 때 원래 이 원가 회계와 관리 회계 챕터는 우리 책보다 한 네 배, 다섯 배 정도 두꺼운 책이라 그랬죠. 그만큼 할 얘기가 많은 책이고 연습도 필요한 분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하, 하는 범위는 그냥 아주 기초적인 것을 소개하는 수준이에요. 그래서 그 수준에도 여러분들이 열심히 연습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이 장에서 여러분들한테 내가 꼭 그 객관식 문제 꼭 풀어보고, 어, 문제 풀어보라 그랬죠. 실습 문제를. 그리고 두 문제는 리포트로 보고하라. 이것이 안 된 학생은 이 강의를 들으면 안 됩니다.
빨리 이걸 중지시키고 그 연습 문제 다 풀어보고 또 그 객관식 문제뿐만 아니라 주관식 문제를 다 풀어보고 또 이 오늘 배울 거에 대해서 책을 미리 읽어보고 책을 미리 읽어보고 그러고 나한테 수업을 들어야 조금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어, 우리가 저 인터넷 수업하는데 시간적 제한이 있고 이러다 보니까 어, 압축된 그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이해하고 또 복습을 하고 연습 문제 풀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이 준비가 된 학생만 강의를 듣길 바랍니다. 음. 오늘은 저 제삼 장 원가 흐름과 개별 원가 계산 이래가지고 이제 원가 계산에 있어서 구체적인 어, 한 가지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아, 이것도 어, 뭐 사실은 어려운 건 아닌데 여러분들이 회사도 아직도 경험 못했죠. 그죠? 또 제조 공장, 소위 제조회사에서 제품들이 어떻게 생산되는지도 지금 모르고 있죠. 어, 그 또 회계 용어도 아직 생소한데 이 원가 회계에서 다루는 용어나 절차들이 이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그림으로 그려져야 수업 효과가 아주 있습니다. 그래서 꼭 미리 책을 읽어보고 어, 궁금증을 가진 상태에서 이 강의를 듣길 바랍니다. 자, 제조기업의 제품 원가. 아, 여러분들이 회계 원리는 상기업의 경우에 어, 회계학이라 했었죠. 그럼 제조기업의 경우에는 상기업과 뭐가 다르냐? 아, 우리 여기 요약되어 있듯이 상기업은 남이 만들어 놓은 물건을 사다 파는 거예요. 그죠? 어. 그러나 제조기업은 이게 좀 상황이 다른 것이 남이 만들어 놓은 물건을 사다 파는 것이 아니라 내가 물건을 만드는 원재료를 사서 공장에서 제품을 이렇게 만들어서 어, 그래가지고 완성되면 갖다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조기업의 경우에는 물론 뭐 현대자동차나 삼성전자나 이런 큰 기업도 생각할 수 있지만은 일종의 식당 같은 경우도 이런 제조기업이에요. 보면은 그 음식 재료를 사다가 주방에서 막 만들어 가지고 딱 완성된 걸 갖다가 손님들한테 내보내지 서비스로. 어, 이것도 제조기업의 한 공장의 형태입니다. 그래서 작은 공장은 이런 저 볼펜 만드는 공장도 있지만은 물론 이 공장 만든 볼펜 만든 공장도 엄청 커요. 크고 가내 수공업처럼 뭐 조그맣게 뭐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팔기도 파는 제조기업도 있겠지만은 또 그 현대중공업처럼 큰 선박, 어? 어. 어마어마한 규모의 선박, 축구장 세 배 크기의 선박, 이런 거를 제조해서 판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원가 계산은 이런 제조기업에 생산되는 과정에 따라서 원가 계산 방법도 조금씩 달라지는 거예요. 아, 이런 그림을 그리고, 자, 제조기업을 원가 계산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요소들을 얘기를 하면 원재료, raw material이라 가지고 완제품으로 전환되는, 이게 뭐예요? 그냥 완제품으로 원재료를 가다가 이게 천을 떠서 가, 가공을 하죠. 그죠? 천을 떠서 재봉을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해서 원제품을 만들어내면은 이 천이 원재료고, 막 만드는 과정 중에 있는 물건을 우리가 재공품이에요. 이 재공품이라는 것은 우리 옆에 영어로도 표시되어 있지만 work in process, 공정 중에 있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공정 중에 있는 것. 완제품을 만드는 과정 중에 있는 것들을 우리가 재공품이라 그래요. 완제품은 제품이 딱, 딱 완성되는 경우죠. 어. 그래서 대량 생산하는 시스템들은 공장에서 컨베이어 벨트에 실려가지고 물건이 뚝뚝뚝 떨어져 나오죠. 그죠? 뭐 뚝뚝뚝 할 때 뭐 수십 개, 수만 개가 막, 막 초단위로 만들어지는 경우도 그런 제품도 있고, 그죠? 또 우리가 맥주나 콜라 같이 병에 하나씩 딱딱딱딱 들어서 막히면 완성되는 경우도 있고, 자동차처럼 좀 시간이 좀 걸리겠지, 그거는. 그 자동차도 몇, 큰 자동차 공장에는 몇 분에 한 대씩 자동차가 뚝뚝 떨어져 나와요. 어. 그런 공장도 있고, 저 아까도 얘기했지만 현대조선 같은 거 이런 것들은 뭐예요? 하나를 만드는데 몇 년씩 걸리는 이런 제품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만들어진 것을 우리가 완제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제조기업의 제품 원가는 자, 생산요소 투입과 제품 원가. 자, 우리가 생산요소가 그 원재료에다가 뭐예요? 가공비, 그죠? 생산 공장에서 뭐 이것도 가공하고 용접도 하고 뭐 판금도 하고 밴딩도 하고 뭐 이런 이런 것들을 가공하는 과정인데, 이런 것들을 해서 하는 과정에 있는 것을 우리가 재공품이라 그랬었죠. 그리고 이게 완성돼서 피니시 끝나면은 이게 완제품인 겁니다. 자, 생산 공정에 원재료가 투입되어 가, 가공이라는 과정을 거쳐서 제품이 생산된다. 이 과정에서 제품을 만드는 직접 재료 원가, 직접 노무 원가, 요거는 저 앞장에서 설명했었죠. 요거 아직도 개념이 안 들어오면 이 장 다시 배워야 됩니다. 제조 간접 원가 등의 원가가 발생한다.
완제품은 결국은 이런 제품 만드는 과정에 들어간 모든 원가들을 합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직접 좀 제조 간접비, 아, 요걸 원가라고도 표시도 하고 또는 직접 재료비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아, 투입되어 완성된 것을 의미한다. 재공품 아직 백 퍼센트는 아니고, 어, 백 퍼센트는 아니고 요것이 처음에 원료가 딱 투입되면 뭐 일 퍼센트쯤 되겠죠. 그죠? 그래가지고 거기에다가 원료가 계속 투입되고 가공되고 하면서 마지막 피니시 딱 되면 백 퍼센트가 되는 거죠. 음. 이게 투입되는 경우도 재료비가 처음부터 백 퍼센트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어, 공정에서 조금 조금씩 더 투입되는 경우도 있겠죠. 어. 제품 원가의 집계, 모든 원가는 발생하면 일단 재공품 계정에서 집계되고, 어, 완성된 제품의 원가는 제품 계정으로 대체된다. 완성된 제품은 소비자에게 판매된다. 그래가지고 이것을 판매되면 거기서 매출 원가를 차감하면은, 어, 매출이익이 나오는 거죠. 그죠? 어, 그리고 재고자산에는 이런 재공품도 있겠고, 또 완제품으로서 아직 팔리지 않은 것도 있겠고, 또 생산에 아직 투입되지 않은 원재료도 있겠죠. 뭐 이런 것도. 또 여기에서는 지금 표시가 안 됐지만은, 어, 재료비에 대한 그 회계 처리도 배워야 됩니다. 음.